모비데이즈 종목번호 삼육삼이육공입니다. 이 종목은 일단 지지선은 음, 저항대는 이사칠사. 하나 더 잡아드립니다. 칠칠팔. 당연히 시가를 띄어서 흘러내리면 여기서 매수하셔야겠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시가를 밑에서 시작해도 마찬가지고 시가를 한 단계 업해서 흘러내린다, 여기서 매수하시면 되죠. 매수하시고 버시고 좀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보수적이다 그럼 짧게 손절 치시고 재매수 포인트를 밑에 지선에다 받쳐주시면 되겠죠. 이해되시죠? 근데 만약에 흐름이 흘러내렸어. 내렸는데 흘러내리다가 이 부분에서 바닥을 찍는데 쌍바닥 같은 흐름을 찍는다. 그럼 매수 포인트를 잡으셔도 돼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전 개인적으로는 이제 제가 거드린 지지선 부근에서 매수하시는 게 조금, 조금이나마 확률, 확률상으로 높겠죠. 이렇게, 이렇게 매수해 주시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손절은 필수예요. 보세요. 이렇게 상승을 했던 종목이 이렇게 눌려. 그러면 이쯤에선 털어줘야지. 만약에 매수했다 치면 여기서 육십일선 받쳐서 매수했다 칩시다. 일단 제가 지지선 거드린 건 아니니까 일단은 예를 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매수해서 이걸 먹었어. 먹었는데 일단 수익 구간이니까 요거까지는 크게 버틸만 하죠. 버틸만 한데 추후에 이게 흘러내린다? 그럼 최소한 여기서는 던졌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봉으로 누를 때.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거래량 없이 흘러내릴 때는 허수일 가능성도 있지만 거래량이 좀 터질 때는 정리한다 생각하고 일단은 확보하고 난 뒤에 재매수 포인트를 잡으시는 게 맞겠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러면 이거는 이번에 상승한다고 해서 또 누르지 않으라는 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대응을 하라는 거고. 확실히 세게 뚫으면 안착할 거고, 만약에 수익을 많이 먹고 있어 지금 현재 만약에 매수돼서 상을 갖거나 아니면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먹고 있는 상태야. 그런데 거래량 별로 없이 핸들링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회전을 시키고 있다. 얘네가 하한가 들어가지 않는다는 전제예요. 그러니까 위아래 세게 위, 위로 세게 뚫고 아, 예를 들면 먹었다 치고 다음, 다음 구간에서 세게 시가를 띄운 다음에 흘러내려. 아, 얘를, 얘를 다시 드릴게요. 여기서 먹었다 칩시다. 여기서 백일선에 맞춰서 매수했다 치고 그 다음날, 예? 이 세게, 세게 시가를 이어서 흘러내려. 예? 그럼 일단은 수익 구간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 구간이잖아요. 전이 종가 전까지는 수익 구간이잖아요. 일단은. 일단 여기서 매수했으면 여기까지 내려오기 전까지는 수익 구간이죠. 예? 근데 요 정도 내려온다고 쫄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일단. 다만 너무 심하게 내려온다. 응? 그러면 수익, 수익을 확정시켜야지. 일단은 피하고 봐야지. 모든 종목은 피하고 봐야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매매이기 때문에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으란 법 없기 때문에 거래량 보면서, 예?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게 거래량이 별로 안 터졌죠. 이거 흘러내리는. 근데 이거 다시 올리면서 또 거래량 터졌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거래량 없으면서 허수로 흘러내렸다고요. 네? 만약에 저, 정말 이게 만약에 고점이다 싶으면 거래량이 빵빵 터진다고요. 왜? 던지니까. 이걸 끌어올린 주체가 던진다고요. 걔네들 수익 먹고 나와야지. 걔네들 바보야? 왜 끌어올려? 여러분이 개인 투자자들이 이걸 끌어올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아니에요, 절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